오늘은 스톡홀름 증후군과 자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말이에요, 일본을 어떤 마음으로 이해해야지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을까? 이게 오늘 제가 강의하는 핵심 질문과 여기에 대한 답을 저 나름대로 해보겠습니다. 어제 말이에요, 이재명 대표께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내가 주의 깊게 들은 거는 일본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신냉전의 화약고를 넘어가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시아 평화의 중심이 되자. 이런 말을 먼저 하시면서 일본과의 관계는 사안별로 분류해서 접근하자. 다시 말하면 투 트랙 전략을 쓰자. 그래서 역사, 영토, 주권, 국민의 생명 안보에는 단호하게 대처하고 경제 문제, 사회, 외교 문제는 이 두 가지 아까 말한 역사, 영토, 주권 문제와 분리를 해서 적극 추진하고 협력하자. 간명하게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저는 아주 현실적인 이 설명에 대해서 저는 적극 찬성하고 참 얘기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최근 우리 대통령이 외교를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국민들에게 불편한 어떤 그런 심정을 많이 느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도대체 일본 사람들이 왜 이렇게 우리나라를 싫어하나? 한편으로는 한류하면서 굉장히 좋아하는 측면도 있는데 훨씬 요새는 더 강하게 혐한, 극한, 치한 별의별 용어를 빌려가지고 한국을 여러 가지 모욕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고 그런 세력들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심리, 혐한의 심리에 한번 뿌리를 보자 이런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글을 봤는데, 첫째는 혐한 현상에 나타난 일본 쇼비니즘의 원류, 이런 논문이 있더라고요. 이건 이제 한국연구재단에서 연구 지원받아가지고 쓴 논문인데 이게 2015년도에 나왔어요. 여기에 재밌는 거는 일본 혐한 현상에는 쇼비니즘에 어떤 깔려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연구의 요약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현재 일본 사회에서 혐한을 주창하는 극우 세력과 이를 지원하는 일부 극우 정치인들의 욕망에 투영되어 건전하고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가 희생되고 있다. 이는 일본 그 오래된 역사책이죠. 고사기와 일본 서기에서 전하는 삼한 정벌 신화가 근대의 정한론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재생산돼서 현대에는 혐한이라는 옷으로 갈아입고 재등장하는 과거부터 되풀이되어 온 과거와 동일한 현실의 노예성을 의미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참 저는 이걸 재밌게 봤어요. 쇼비니즘이라는 건 잘 아시겠지만 아주 광신적이고 폐쇄적인 극수주의를 이루는 말 아닙니까? 나치즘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일본의 그 과거의 그 군국주의 정치 세력도 전부 다 이게 쇼비니즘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들은 자기들 소속 집단에 대한 애국, 애정 및 애향심이 전체주의까지 치달은 걸 의미하는 말이 쇼비니즘입니다. 이 쇼비니스트의 목적은 원활한 토론과 합리적인 결과의 도출이 아닙니다. 그들이 정치적인 승리에만 있으므로 반대파를 매도하는 것에 아주 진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말을 많이 쓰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 한 예를 들면 뭐 종북 좌파는 말도 그렇고 또 요새 흔히 말하는 뭐 일본을 뭐라 그러죠? 일본이 아니라 뭐 이게 일본 사람들을 어떤 뭐라 그러더라? 하여튼 그 극단적인 용어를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감정을 여러 가지 이렇게 그러는데 그게 문제가 있다. 그런 논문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한류와 혐한류는 어떻게 공존하는가. 이거는 3년에 걸친 연구를 했어요. 일본에서의 한류 10년에 대한 진단과 미래 전망이라는 부제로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연구는 2014년에 시작해서 연기를 3년 동안 했어요. 그래서 방대한 연구 보고서 썼는데 이 내용은 일본의 한류가 상륙을 한 거는 2004년이다. 이후 일본 내 한류는 혐한류, 반한류 등의 신조어를 파생시키기는 했지만은 한국에 대한 무지와 편견을 긍정적이고 호화적으로 변화시켰다. 그러니까 한류가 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긍정적으로 호의적으로 변화시킨 건 사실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래서 이것이 혐한 담론에 대한 방어기제 혹은 완충제로서 기능하기도 했다. 이런 긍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것이 또 최근에 말이에요. 뭐 아베 정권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이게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아주 그 위안부 문제라든가 독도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한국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여러 가지 그 많은 불편한 말들을 해서 지금 이렇게 극단적으로 좀 나쁘지 않습니까? 한일 관계가. 그래서 지금 우리 대통령도 일본과 어떻게 화해하고자 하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국민들을 좀 불편하게 한 점도 사실 우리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내가 본 책은 뭐냐면은 호사카 유지라는 사람이 책을 썼어요. 2020년에 2년 전이죠. 그래서 책이 아주 재밌어요. 신친일파, 반일 종족주의의 거짓을 파헤친다. 내가 도서관에서 이 양반이 쓴 책을 쭉 봤는데 안에서 책도 많이 쓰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 사람이 이 책을 쓰고 이제 그 오마이뉴스의 김선아 기자라는 사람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책을 내게 된 계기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반일 종족주의란 책이 나왔잖아요. 낙성대에서 서울대 그 교수가 추측이 되는 건 낙성대 연구소에서 만들어낸 책이 반일 종족주의입니다. 근데 이 책이 일본에서도 말이에요. 30 내지 40만 부 가까이 판매됐대요. 지금은 좀 더 팔렸겠죠. 근데 문제는 안타까운 점은 말이에요. 이 호사카 교수가 그 책을 보니까 이 책을 읽어보고 그냥 막연히 그냥 보는 사람들은 말이에요. 이 책을 보고 공감하는 한국인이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일본은 더 많고 또. 그래서 그 한일 관계를 연구하는 학자인 호사카가 읽어보니까 거짓된 내용이 너무 많았다. 그런데 친일파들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대중들의 생각을 친일적으로 바꾸려는 거예요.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친일적으로. 다만 이 안에 거짓이 있고 잘못된 데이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좀 정확하게 밝히자 이런 의미에서 이 책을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자세히 재밌게 봤어요. 이 책의 핵심 내용을 몇 가지로 좀 요약을 해봅시다. 이 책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아베 정권에 들어선 이후 일본 정계에서는 일본군 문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 독도 문제, 또 강제 징용 문제 있잖아요. 여기에 관련해서 망언이 끊임없이 되풀이된 거예요. 그런데 이 신친일파, 우리나라의 그 신친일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일반 우파의 논리를 그대로 갖고 와서 그 자기들의 책의 근거로 삼은 거예요. 그 주장을 그대로 거의 고스란히 차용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있다. 일본에 그럼 이 극우 세력이라는 건 어떤 세력이냐? 물론 옛날에도 있었어요. 옛날 역사적으로 보면은 옛날 책에 많이 나와 있는데 이 1997년에 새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 후에 또 일본 회의라는 게 생겼는데 이 일본 회의라는 거의 특별 고문이 소위 그 아베 총리입니다. 그리고 아사다로 부총리도 고문이고, 이 일본 회의라는 거를 일본에서 만들어가지고 역사 왜곡을 심화시키는데 아주 주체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래서 일본이 많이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잘 되니까 배가 아플 거 아니에요. 두려움도 느끼고 그래서 이런 걸 만든 건데, 일본 극우 세력에 동조하는 집단이 일본 내에만 생긴 게 아니라 오랜 세월 일본과 갈등을 겪고 있는 한국에도 이와 같은 부류들이 생겼다 그래요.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2019년 7월 반일 종족주의를 출간한 저자들이다. 이런 설명을 해요. 물론 이 책에 반일 종족주의의 내용에 좋은 것도 있어요. 여러 가지 건강한 측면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상처를 준 것도 사실이란 말이에요. 이 한국인들의 가슴을, 아픈 가슴을 달래준 것이 이 호사카 유지의 이 책이었어요. 그래서 그 책 타이틀을 신친일파라고 규정을 했어요. 근데 난 좀 이게 좀 너무 좀 과격하다는 생각이 들긴 드네, 제목에. 그래서 이 책은 뭐냐면은 일본 내에서 혐한을 외치고 있는 극우 세력 주장 대부분을 고스란히 채용하고 있다. 특히 이 저자, 대표 저자가 이영훈이라는 분 아니에요. 이분은 과거에 일본 극우 성향의 도요다 재단으로부터 자금 지원을 받아서 이런 연구를 수행했다. 따라서 왜곡과 오류가 섞인 그들의 주장이 오직 학문적 소신 때문일까 하고 의심을 가져본 거예요. 물론 학자가 물론 이런 것만은 아니겠죠. 이런 것만은 학문적 양심도 있으리라고 봐요. 근데 그 학문적 양심에 대해서 내가 나 나름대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봐가지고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이번 이 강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사실은. 일본 호사카 유지는 한국 사람보다 어떻게 보면 훨씬 더 한국적이고 한국 사람은 내면을 한국 사람보다 더 깊이 본 사람 같아요. 호사카 유지라는 분은 1956년인데 일본과 한국 정치학자입니다. 그래서 1988년부터 그러니까 벌써 34년 됐네요. 그죠? 대한민국에 거주했고 2003년에는 또 귀화했어요. 한국으로. 근데 이 사람이 일본 동경대학교 금속공학과 학사학위를 받은 후 대한민국 고려대학교 대학원 정치외교과에서 정치학 석사 및 박사를 취득했다고 합니다. 이 동경대 금속학과라 그러니까 내가 옛날 포스코 했을 때 포스코를 만든 사람 중에 한 분이 이철호 박사라고, 그 사람도 동경대학교 금속공학과 출신. 굉장히 내가 존경하는 그런 학자이며 연구자였습니다.
이분은 현재 그 세종대학교 독도종합연구소 소장 겸 일본학 그 전공 교수라고 합니다. 이분은 전공이 뭐냐면 근현대 한일관계, 또 독도 영유권 문제, 일본 위안부 문제 등의 전문가예요. 그래서 이 제목, 이 내용만 봐도 벌써 이 사람이 한국인의 여러 가지 아픈 데를 참 달래주는 연구를 많이 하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호사카 교수의 주장은 말이에요. 야스쿠니 신사 참배 문제, 그리고 독도 영유권 문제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이분은 한일 관계에 있어서 일본 측만 비판한 게 아니에요. 한국인이 고쳐야 할 점도 함께 지적을 했습니다. 고마운 거 아니에요. 또 일본 사무라이 문화가 손자병법의 사고방식을 그 기재에 갖고 있다. 그래서 일본의 침략뿐만 아니라 일본인의 그 철저한 사전준비 정신, 또 연구하는 그런 정신이 이 손자병법을 통해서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또 일리 있다고 봤어요. 또 이분은 한국의 선비 문화가, 한국인은 그 선비 문화가 한국인의 정신적 토대라고 주장을 하고 선비 문화에 빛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둠도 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책을 하나 썼는데 그 책이 조선 선비와 일본 사무라이라는 책이에요. 내가 특히 놀란 거는 이분이 독도 관련에 대해서 깊이 있는 연구를 했구나. 놀랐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했어요. 대표적인 거는 2014년 5월에 호사카 교수가 말이에요. 러스크 서한에 관한 논문. 이 논문이 세계적 수준의 논문입니다. 그래서 SCI인데 SCI 논문으로 거기 기재되는 논문으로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유명한 논문인데 아직 이 논문을 반박하는 수준의 논문이 안 나왔어요. 러스크 서한에서 한국인의 그 독도 문제에 대해서 미지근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잘못됐다. 거기에 대한 경위와 그 배경을 설명한 건데 참으로 놀라운 논문입니다. 그러니까 뭐 하버드대학의 람베스 교수나 이런 사람들의 논문은 이 호사카 교수의 논문 수준으로 비하면은 전혀 미치지 못한다. 이런 결과가 또 세계적인 어떤 그런 학술제 실림으로서 증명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호사카 교수는 말이에요. 단순히 그냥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세계적인 논문지에 기사를 실을 뿐만 아니라 아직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충분한 논문이 안 나왔다. 그 점이 놀라운 거고, 그리고 외국의 영어로 한국인의 독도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하고 다닙니다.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그럼 오늘 사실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호사카 교수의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도대체 일본과 우리가 같이 화해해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뭐냐? 그러려면 먼저 이 친일을 주장하고 한국인을 멸시하는 말이에요. 한국인을 거기에 옛날에는 그런 조선인이라고 그랬잖아요. 한국인을 멸시하고 한국인을 우습게 보는 그러한 심리의 기저가 뭐고, 일본 사람들의 그 심리의 기저는 뭐고, 한국인의 스스로를 비하하는 말이야. 일본에 가서 그렇게 비굴하게 일본 정치인들을 만나려고 그러는 말이야. 이런 그 심리의 근원에는 뭐가 있을까? 특히 나는 우리 아버지가 1900년도 초에 1907년, 8년 우리 어머니도 그렇게 태어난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 밑에서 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그 친일의 심리를 좀 왜 이렇게 일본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생각을 하고 있을까? 참 의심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내 나름대로의 해석이 지금 되는 거예요. 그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저는 그 스톡홀름 증후군이라는 용어를 빌려가지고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그 스톡홀름 그 신드롬이라는 건 잘 아시겠지만은 인질이 말이에요. 범인에게 동조하고 감화되는 어떤 그 비이성적인 심리 현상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나오면 살아남은 인질의 심리를 한마디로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 스톡홀름 증후군이라는 말이 생긴 거는 스웨덴의 범죄 심리학자 닐스 네베로트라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이 최초로 이 용어를 썼습니다. 1973년에요. 그러니까는 내가 군대 제대해서 대학에 그 졸업할 무렵 때 스웨덴 한 스톡홀름의 은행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합니다. 강도들이 6일 동안, 그 일주일이요. 6일 동안 4명의 은행 직원들을 인질로 삼아서 경찰과 대치하게 됩니다. 다행히 사건이 잘 마무리돼서 인질들이 모두 풀려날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후에요. 그 후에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이 사건을 증언하기 위해서 법정에 선 은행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이 은행 직원들이 범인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들이 범인들을 옹호하고 말이에요. 범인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은 진술은 단호하게 거부한 거예요. 일반인이 생각해 볼 때 자신들의 목숨을 담보로 돈을 훔친 이 사람들인데 왜 이 사람들에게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걸까 하고 연구를 한 거예요.
그 학자가 연구를 해봐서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스톡홀름 증후군의 조건이 뭐냐? 첫째는 우선 피해자가 생존 위협을 감지해야 하고 가해자 이외의 사람들로부터는 고립되어 있어야 되고 또 가해자로부터 자신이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인지해야 되고 그러한 현실을 바탕으로 해서 가해자가 잘해준단 말이에요. 가해자가 친절함을 느끼게 되면은 그때는 가해자에게 동조하게 되는 비이상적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피해자가 생존 위협을 감지할 거 아니에요. 묶어놓고 총을 들고 총칼을 들고 말이에요. 위협을 하면서 위협으로부터 완전히 고립되어 있고 그리고 도저히 자기가 살아나갈 것 같지가 않아. 이런 위협을 인지해야 되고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태에 의해서 가해자가 말이에요. 자기의 철학을 얘기를 하고 자기들의 처지를 얘기를 하고 어떤 인민에 대한 사랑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나중에 친절하게 해주고 이러면은 이 가해자에게 동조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날 것도 같아요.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에 오랫동안 있었잖아요. 36년이라지만 사실 그 이전부터 있었던 거고. 그래서 그 일제에 반항하던 대항하던 많은 학자, 여러 가지 운동가들이 나중에는 도저히 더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돈을 좀 주거나 좀 잘해주면은 거기에 대해서 도저히 도저히 풀려날 것 같지 않으니까 이광수 같은 학자도 한번 철인도 학자 아니죠. 문인도 또 많은 우리가 존경하는 그 많은 학자들이 도대체 스톡홀름 증후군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 그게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아주 좋지 않은 거지만은 그들의 그 심리 상태를 우리가 스톡홀름 증후군을 빌려가지고 설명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미국에 그래서 아주 유명한 사례가 생겼어요. 패티 허스트 현상이라는 건데, 이거 랜돌프 허스트라고 미국의 유명한 언론 재벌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지금은 좀 많이 힘이 줄었지만 그 당시에는 아주 미국에서 제일 큰 언론 재벌이었는데 당시에 이 사람이 이 랜돌프 허스트의 상속자하고 아주 마음도 착하고 활달하면서 굉장히 사랑을 받는 패티 허스트라는 아끼는 딸이 있었어요. 그 당시 19살이었는데 이 19살이고 대학교 다니는 이 딸한테 74년 2월 급진적 좌파 도시 게릴라 공생 해방군이라는 이런 Symbionese Liberation Army 이런 그 공생 해방군에 의해서 납치가 됐어요. 그거 아끼고 사랑하고 이쁜 딸이 납치가 된 거예요. 이 큰 재벌의 상속자가.
그런데 어떻게 잘 해가지고 풀려났어요. 풀려난 게 아니라 그 상당히 그 도망을 갔어요. 잘 풀어줘가지고. 그런데 2개월 뒤에 패티 허스트가 이 공생해방군의 샌프란시스코 은행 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게 발견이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오래 가겠어요. 이 75년 9월에 체포되었고, 이때 변호사들은 패티 허스트가 스톡홀름 증후군 때문에 범죄에 가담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배심원들한테 좀 풀어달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받아들이지 않았죠. 근데 미국 재벌들이 힘이 세잖아요. 그리고 79년에 카터 대통령이 형량을 좀 줄여줬고, 그리고 2001년 1월에는 빌 클린턴 대통령의 사면을 받아가지고 풀려난 아주 유명한 사건입니다. 옛날 스톡홀름 증후군 얘기할 때는 스톡홀름 증후군을 사람들이 몰랐어요. 근데 이 패티 허스트 사건 이후에 알려진 거예요. 네. 이게 은행 강도를 할 때 찍은 사진들이 이런 게 하나는 흑백도 나오고 하나는 칼라도 나오는데 이 몇 개 은행을 털었어요. 그때마다 찍힌 사진을 보고 미국 국민들이 충격을 받았던 거예요. 결국은 잡혀가지고 나중에는 말이에요, 그 감옥소에 들어갔고, 그리고 감형을 받아가지고 풀려나긴 했는데, 그 오른쪽에 사진은 그 최근의 모습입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저는 말이에요, 이런 스톡홀름 증후군이 한 가정에도 있을 수가 있고 한 국가에도 있을 수가 있다. 난 심지어 어떤 그 문명 전체에도 있을 수 있지 않느냐. 우리가 어떤 기계 문명이라든가 이런 거에 압도당하면 우리가 어떤 스톡홀름 증후군을 난 그런 문명 차원에서도 느낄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중국이란 인민 전체, 또 저기 소련이라는 국가 전체, 그냥 국가 전체 차원에, 뭐 나치란 나치의 어떤 정권 자체가 나치 정권에 순응하는 그런 국민 전체가 이런 스톡홀름 증후군을 난 느낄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나는 우리들의 친일파라고 나쁘게 안 보지 말고 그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 이유가 있잖아요. 그 이후에 어떤 그런 그 내면을 우리가 읽어보자. 그리고 나쁜 거와 좋은 것, 나쁜 거와 문제점을 분명히 밝혀내자. 그래가지고 그 뭐가 옳고 뭐가 그런 거를 어떤 우리가 내면적으로 무의식 속 깊이 들어가서 이해를 좀 먼저 해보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자유의 길을 찾자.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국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을 쓴 사람들은 스톡홀름 증후군을 넘어 평생 일본에 대한 노래로서의 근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같이 느껴진다. 유럽에서 친나치주의자들에 대한 확실한 단죄와 함께 지금도 전범에 대한 판결이 유지되고 있음을 보면 아시아에서의 전범에 대한 단죄와 처벌은 아예 없었다. 특히 우리나라는 없었죠. 이런 배후에는 일본에게 항복을 받은 미국에게도 책임이 있다. 친일에서 친미로 이어지는 이유들이 득세하고 그들을 제대로 처벌하지 못했고 지금도 그들의 후손들이 득세하고 있음이 망언을 망발하는 인물들이 만들어낸 것이라고 여겨진다. 이게 결국은 반일 종족주의 내용의 어떤 핵심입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동감하고 있고 문제점을 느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말이에요. 스톡홀름 증후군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게 뭐냐? 상당히 이거 뭐 어려운 얘기지만은 그렇게 뭐 어지러운 일은 아니고 우리가 조금 더 마음을 맑게 가듬고 현실을 보면은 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전통적인 지혜는 어떤 균형을 얘기를 했어요. 균형. 어떤 균형의 핵심은 뭐냐면은 가운데를 딱 지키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의 마음이 사심에서 우러나오지 않고 공명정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스톡홀름 증후군에서 자유로우면은 거기에 자기 사욕을 배제하고 공명정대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은 자연하게 우리는 자유로울 수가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건강한 마음은 건강한 마음에 대한 뿌리, 거기에 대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사유가 있어야 된다. 내가 잘못 썼네요. 이런 얘기입니다. 저 개인적인 경험은 말이에요. 이러한 그 어려운 문제, 다시 말하면 어떤 그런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을 보고 말이에요. 느꼈던 불편한 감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무작정 그냥 회피하지 말고, 그런 거 보면 책을 우리는 보기도 싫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회피하지 말고 한번 부닥쳐보자. 그리고 직면해서 이걸 넘어가자. 저는 이것을 직면해서 넘어가는 방법을 저는 스톡홀름 증후군이라는 이 얘기로 생각, 철학으로 또 중용이라는 철학으로 해석을 하고 이해하고 소화해서 더 나은 삶으로 전 나아가려고 하는 중도에 있습니다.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